한국을 그대로 복사했다는 몽골, 과연 얼마나 비슷할까요? 실제로 가보니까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과연 몽골 속에 숨어있는 한국의 모습은 어디까지일까요? 찾아보는 재미가 쏠쏠하실 겁니다. 함께 확인하시죠.
저희 이제 시내에 딱 도착해서 짐 다 놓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요. 저녁을 뭐를 먹냐면은 말고기 샤브샤브를 먹으러 갑니다. 이 사람보다 동물이 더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가격이 엄청 싸대요. 채소가 더 비싸대요.
그래서 우리가 말도 이렇게 쉽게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리고 확실히 이 시내가 되게 느낌이 되게 특이하다.
어,
진짜로 러시아와 있는 것 같아.
어, 뭐,
건축 양식도 옛날 소련 느낌이에요, 이거.
어.
분위기가 참 독특했습니다. 건물은 러시아 같은데 곳곳에 한국의 흔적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신호등이나 버스, 카페, 가게들이 그냥 한국 같았습니다.
여기도 씨유 있어요.
심심하면 보이네, CU가.
어, 어. 몇백 개 있다던데?
진짜 길거리 보느라고.
어. 이건 프라다 치킨인데? 진짜 한국의 맛이래.
그러네.
근데 한국에 프라다 치킨이 있나?
프라 닭이잖아, 우리는.
그지? 프라닭은 봤는데. 여기는 탐탐이 있어요.
네.
엄청 크게.
되게 신기하다. 건축 양식이나 사람들이나 풍토가 다 외국인데 우리나라 게 많으니까 되게 이상하네, 느낌이.
어, 어, 응,
말고기 레스토랑에 도착했는데 1시간이나 기다려야 한다고 해서 같은 건물에서 한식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한국의 맛이 날까요?
아, 원래 여기였어?
응. 저 먹고 싶었는데.
내일 먹어야 되겠다, 저기.
예약을 해야 되겠다.
네, 저희가 지금 3층에서 1시간 기다린다는 이제 비보를 듣지 않았습니까? 그래갖고 4층에 있는 코리아 레스토랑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4층에도 사람이 엄청 갔기 때문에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 4층에도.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바로 되나?
빈자리가 막 있어.
어, 그러면 됐어. 그래도 덕분에 코리안 레스토랑 왔네.
네, 그렇습니다.
응, 응.
오히려 좀 비교하기도 좀 재미있을 것 같고.
근데 한국말은 못 하시는 것 같아.
맞습니다. 네, 영어로 지금 안내해 주셨습니다.
킴 요리사 한국인인가 봐.
그러시네.
이렇게 2인 세트가 한 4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4만 원, 2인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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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한국식이라 그런지 벨도 있다.
네, 벨이 있습니다. 요거 주세요. 요거.
Yeah, two people sit.
네, two people. 네.
응.
아, 네. 저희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은 다 나오는 것 같아요. 떡볶이, 뭐 탕수육, 뭐 삼겹살, 김치 이런 거 다 나오네요. 네. 계란말이 위에다가 이게 마요네즈 뿌렸는데 그냥 진짜 이질감 없어요. 한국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제 또 대망의 떡볶이. 떡볶이가 또 맛을 내기 힘들거든요, 생각보다. 학교 앞 떡볶이 맛이네요, 딱. 맛있네. 탕수육. 네, 이것도 한국을 대표하는 음식이죠, 어떻게 보면. 중국집에서 팔지만 한국 요리입니다. 네. 진짜 그냥 한국이네, 다. 뭐, 그러니까, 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한국인이 하시니까, 응, 응.
한국인이 하셔서 그런지 진짜 그냥 다 한국 맛이야. 뭐 현지화 됐다거나 뭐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다음에 뭐 삼겹살. 삼겹살이 아니고 약간 돼지갈비 같은데, 그죠?
맛있어.
찌개 먹어보겠습니다. 또 김치찌개가 은근히 이게 이 맛을 내기가 힘들거든. 외국에서 하면은 이 맛이 안 나요. 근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치찌개 맛있네. 돼지김치찌개라서 국물이 되게 진하고, 네, 걸쭉하고 맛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4만 원이면 한국 기준으로는 싸다.
그렇죠. 네.
근데 몽골 기준으로는 좀 비쌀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왜냐면 월급이 뭐 50만 원이니까.
네, 맞습니다. 밥 맛있게 먹었고요. 네, 지금 이제 숙소 들어가는 길인데 내일은 몽골이 한국화가 많이 됐다 그래가지고 이 몽골 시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저희 숙소 맞은편에 봉고스 밥버거에서 아침을 먹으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근데 나라마다 신호등이 조금씩 다르잖아.
네,
근데 저 신호등은 완전 한국 거 같지 않아?
네, 완전 똑같습니다.
그치?
이 플라스틱도 완전 똑같아요. 저 위에 저것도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한국 버스를 되게 많이 쓴대. 중국 버스를 수입해와가지고. 저희 이따 시장 갈 때 버스 탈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무슨 대학교 건물이더라고.
아, 여기가.
그래서 여기 학생들 먹으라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봉구스가 엄청 으리으리해요.
그래서 여기 젊은 애들이 많구나.
그리고 이 유머니는 티머니랑 되게 비슷하다.
예. 아니, 이게 여기 나라 글자로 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 색상하고 이게 너무 똑같아.
아, 그지?
예, 이 구조가.
김치가 있어.
밥버거 하나, 떡볶이 하나.
그래, 그래.
아, 그지?
응.
네, 이렇게. 예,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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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nd 아메리카노 아이스. 네.
32,900원이면 그러면 좀 한국 가격이다, 그지? 여기 치곤 좀 비싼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가 동전이 없대요.
네.
그리고 돈에 전부 징기스칸이야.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전 세계 절반을 먹었는데.
네. 맞지, 맞지.
난 몰랐어. 여기 오기 전엔 몰랐어.
얼마나 유명하면 독일의 밴드가
응.
징기스칸 이거 노래 몰라요?
아니, 알지?
알죠. 예. 이거 독일 밴드 노래예요.
진짜야?
네.
와.
그 얼마나 유명한 그 유럽의 서양권 애들이 징기스칸 갖고 노래를 만들었겠냐고.
응. 응. 그러네.
네. 떡볶이 되게 맛있겠다.
그러네. 떡볶이가 여기가 4,000원인데 한국에서는 떡볶이는 여기가 더 비싸요.
네. 2,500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버거 이건 저희가 제일
가장 하이엔드를 하나 시켰습니다. 한국에서는 6,500원.
한 6,000, 응.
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사실, 요건 오히려 싸네요.
4,000원 정도. 이건 오히려 싼데 사실 여기가 더 싸야 맞잖아.
네. 네, 맞죠.
아, 그래. 계란도 수입해야 되고 떡도 여기 쌀 농사가 안 되니까.
맞지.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쌀떡이지 이거.
네.
응.
쌀떡이에요.
응. 맛있어?
양념이 한국이랑 똑같아요.
아.
자, 이제 한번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그림하고는 조금 많이 다르긴 한데 가장 비싼 메뉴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고 그냥 <laughs> 봉구스 밥버거야.
<laughs> 응.
똑같아. 완전히 똑같아.
응.
마음에 들어요.
응.
자, 저희가 이제 봉고스 밥버거에서 아침을 먹었습니다. 네, 너무 잘 먹었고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 나중에 저분이 감사합니다 하셨어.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지금 어디 가냐면요, 여기에 또 서울로가 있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서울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울란바토르로 이렇게 있는 것처럼 여기 서울로가 있는 거야.
그렇지. 네, 뭐 테헤란로 이런 것처럼. 네.
대로 끝에 가면 이제 압구정 현대백화점처럼 여기 국영백화점이 있어요.
예, 예.
그거 요 바로 다음 골목이 서울로예요. 지금 요 골목. 여기에 한국 버스를 수입 많이 해서 쓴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한국 버스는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네. 거의, 네. 네. 많이 없습니다.
근데 씨유는 진짜 많아.
엄청 많아, 엄청.
편의점은 확실히 많아. 아니 이렇게 <laughs> 서울의 거리라고 써놨어요.
그러네.
와, 이게
그리고 작업하시는 분도 한국 사람들이지.
진짜요?
그죠?
<laughs> 아,
한국말로 하시잖아. 그리고 이 전봇대 뭐 노란색 감아놓은 것도 되게 우리나라 같다.
그래, 우리나라 같다.
응. 아, 이렇게 있네.
여기 있네. 대통령 관저도 있네.
관저가 되게 가까이 있다.
이 정도면 진짜 좀 좋은 자리 준 건데.
우리나라 같으면 인사동 준 거 아니에요? 인사동 거리?
아니지, 아니지.
청와대 앞에.
광화문 앞에.
아, 광화문, 그래. 광화문 앞에. 그래?
광화문 완전 그 바로 옆 골목 준 거지.
그래.
그리고 이 보도블록도 여기만 한국 거 같아요.
네. 네, 여기만.
왜냐면 저기는 아니거든요.
맞아요.
이 벤치랑 휴지통도 한국 감성.
네, 맞아요. 이제 요거만 바꾸면 돼요. 요것만.
그지. 이런 거는 아니지.
네, 네.
여기는 원래 있었던 것 같아.
네, 요거만.
재밌네.
네.
근데 서울로라고 해서 뭔가 한국스러운 가게가 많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네. 네.
테헤란로에 이란 거 없잖아. 그냥 이름만 붙인 것 같아.
아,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어요. 저희 이제 그래서 서울로는 지금 다 걸어봤고요. 지금 국영백화점 쪽으로 갈 건데요. 그 번화가 쪽에 한국 브랜드들이 좀 많대요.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한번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가 국영백화점입니다. 여기 이 주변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번화가인데 벌써 눈에 한국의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저기에는 벌써 탐탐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GS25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예 한국어가 써있네.
여기 차가버섯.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카페베네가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옆은 서울 헤어살롱.
아, 맞네.
네.
<laughs> 야, 여기서 커피나 한잔 할까? 아니, 안 해도 그냥 한국이야.
아, 뭐 똑같아.
응. 샌베노 carrot orange tea ice and one 아메리카노. 그냥 카페베네랑 똑같아.
카페베네. 네, 이것마저도 그냥 아예 똑같습니다.
이 음료 가격은 요게 4,000원, 아메리카노가 한 3,000원 이 정도인 것 같은데.
그럼 비슷하네. 가격은 비슷합니다, 한국하고.
맛도 비슷해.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 끄덕거리는 것까지 한국식이에요.
그렇지. 항상 이 책상이 이렇게 덜렁덜렁 거렸는데 똑같이 지금 덜렁덜렁 거립니다. 네, 이제 저희 카페베네에서 커피 먹고 지금 이제 나랑톨 시장 가는데요. 나랑톨 시장에는 또 한국어 능력자들이 좀 더러 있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또 시장에 물건도 보고 네, 좀 하겠습니다.
저건 한국 버스예요.
네, 진짜 낯익네요.
그냥 딱 봐도 한국 버스야.
<laughs>
<laughs> 근데 저희가 탈 건 아니라 가지고.
그렇습니다.
뭔가 노선표는 없다? 노선표가 없어. 여기 뭐 이상하다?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해 뭔가.
네?
한국인.
여보?
몰라.
네, 한국. 한국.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여기 있어야 되잖아. 약간 취하신 것 같아.
네, 노숙자인 것 같아요.
아, 어, 어.
네. 그래서 내 대충 예감이 뭐냐면 뭐 좀 마시게 돈 좀 달라 그런 것 같아요. 아까 막 이렇게.
아, 아.
일단 타 28번.
43은 아니지, 오빠.
43은 아니야. Two people. 그래서.
오, 이건 진짜 정겹다, 오빠.
예, 이거 똑같다.
어. 야, 무슨 고등학교 갈 때 그 버스 같아.
네. 그죠.
근데 여긴 좀 개조를 했다.
약간 여기 좌석을 빼고.
어, 어,
네, 근데 그게 조금 의문이네. 왜 여기 좌석을 뺐지?
어. 그러게. 그리고 두 줄씩 이렇게 했어.
아, 여기다 좀 몰아넣었네.
응, 응. 그리고 막 글자를 써놨네.
옛날에 서예하고 놓은 것 같은 느낌이네.
아, 이게 옛날 몽골 글씨인가?
그럴 수 있겠는데요.
그지.
네.
러시아어 아니잖아.
네.
이제 환승해야 돼요.
네, 저희 이제 환승해서 그거 타면 이제 시장에 도착합니다. 네.
버스비가 엄청 싸요.
네, 400원 정도라니까.
그러니까 1인당 200원.
네, 환승이 좀 안 돼서 아쉽긴 하지만은 그 정도면.
근데 저 유머니 쓰면 환승 될까?
네, 그럴 것 같아요. 이 머니 똑같이 이 카드 되는 데가 있더라고.
내릴 때도 있었지.
아, 있었어요. 네, 네.
이번에는 전기차야.
네.
근데 사람 엄청 많다.
이거 맞네.
사람이 더 타는데. 지금 꽉 찼는데?
들어가야 되겠다.
줄 서 있어.
울란바토르 뭐 별로 안 막히는데 막 이랬는데 엄청 막히네요.
진짜 장난 아니다.
거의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차가 멈췄어.
그래서 그냥 걸어가기로 선택했습니다. 네. 그런 건
근데 여긴 확실히 그 러시아 영향 받아서 그런가 다 패션도 모던하고 롱코트 입고 부츠 신고 이러니까 되게 멋있다.
맞아, 맞아. 아,
남양주시 홍보관이 있어요.
진짜네.
헉, 이쪽인 것 같은데.
네. 정겨운 시장의 모습입니다. 진짜 재래시장이네.
어,
제가 평소에 사실 이 가죽 재킷에 대한 로망이 좀 있었어요.
어, 어,
왜냐면은 제가 로키 1 영화를 되게 좋아하고 인생 영화인데 이 로키 1에서 주인공이 가죽 재킷을 입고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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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저 가죽 재킷이 딱 눈에 들어오네.
어. 되게 많아.
근데 제가 가죽 재킷을 한번 입어봤거든요.
응.
정말 안 어울리더라고요.
오빠는 그런 남자다운 게 좀 잘 안 어울려.
좀 잘 안 어울려.
맛있는 냄새 나.
여기 시장에서 딱 파는 그 전 냄새 있잖아.
응, 응, 응.
그 냄새가 벌써 나네요. 딱.
가죽 장갑도 많다.
또 저거 진짜 가죽인지 레잔지는 잘 몰라.
아, 봐봐. 저렇게 코트에 부츠 신으니까 되게 멋있어. 여기 부츠를 많이 파네.
그러네.
많이 신으니까 많이 파나 봐.
아, 많이 신으니까.
또 여기 겨울이 6개월이래요. 그래서 부츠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진짜 나하고 좀 잘 맞는 나라인 것 같아.
오빠는 더위 타니까.
네, 맞지. 또 그리고 저는 겨울을 좋아하거든요.
응. 근데 되게 싸다. 10,000원이야, 10,000원.
어우, 괜찮네.
하로라.
자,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응.
네.
확실히 겨울옷이 많네. 이런 건 다 저기겠지? 가짜겠지?
지금 다 가짜예요, 여기. 진짜 없어.
노스페이스. 옛날 그 남포동 시장 같다. 여기는 이제 원단 시장이네. 되게 다 있다, 별거 별거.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가 동대문, 남대문 다 섞여 있는 것 같아. 이건 몽골 전통 그런 건가? 그러네. 약간 몽골 전통 같다, 그지?
네.
이 특징이야. 여기는 메이크업 이렇게 눈썹을 치켜 올리더라고요.
네. 그래, 이렇게 딱 약간 여전사 같은 이미지.
와, 이거 멋있다, 이 옷.
역시 조련사는 검은색을 좋아합니다.
<laughs> 멋있잖아.
지금도 위아래 다 검은색입니다.
시장이 되게 커요.
진짜 커요. 지금 일단 우리가 다 못 봤는데도 이런 데가 아직도 남아있는 거 보면은
여기는 이제 뭐 그릇도 있고 완구도 있고, 그러니까 다 모여 있네.
네. 네.
우리는 다 좀 나눠져 있잖아, 우리나라는.
맞죠. 네.
근데 저것도 있다.
어?
저 본드다, 본드.
아, 맞죠.
우리 어렸을 때 부리던 거.
네. 다른 거 같아. 우리가 하던 거 아니야. 슬라임.
슬라임. 여기도 슬라임인가 봐.
네.
보니까 여기는 관광객들 시장이 아니고 현지인들 장 보는 데라서 재밌는 게 없다.
네. 맞아요. 낚시도구. 아, 낚시 선배님들이 또 이런 건 좀 괜찮네.
여기서 샀으면 1,000원에 해결했겠다.
그러네.
구찌 벨트.
그리고 이거 봐.
티가 3,000원이야. 옷이 싸긴 싸다. 이런 스웨터도 5,000원인데? 되게 싸잖아. 아무리 폴리라도.
괜찮네. 맞네. 속옷,
속옷 2,000원 되게 싸다. 생활 물가가 막 이런 데 오면 비싸진 않겠다.
네. 저희가 이제 또 익숙한 마트죠. 이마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걸어서, 네, 근처에 있는 이마트 가보겠습니다.
이마트가 3개나 있대.
어우, 3개나 있어?
아니 한국에는 마트가 점점 없어지는 추세잖아.
오, 맞지, 맞지.
여긴 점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의 어떤 새로운 미래야, 여기가.
여긴 또 생기는구나.
한국 기업들의.
맞네, 맞네. 아, 맞네. 왜 그러냐면 제가 한창 이마트가 막 붐일 때 어떤 산 증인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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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제가 그 시기 때 이마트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어땠냐면은 진짜 이마트에는 사람이 발 디딜 틈이 없었어.
어, 응, 응.
엄청 붐볐거든요.
맞아.
근데 제가 이번에 이마트 가서 놀랬잖아요.
응, 응, 응.
주말인데 사람이 너무 한산한 거야. 그래서 물어보니까 요즘 사람들은 다 인터넷으로 시킨다 그러더라고요.
맞아. 우리도 콜리 시켜 먹잖아.
와, 진짜 내가 그거를 또 보면서 격세지감을 느꼈다.
어. <laughs> 문자 쓰는데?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기가 광물 수출이 80%래요. 전체 수출의 광물이 80%인데 그 광물 가격이 떨어지면서 되게 어려웠대.
그래갖고 여기가 또 IMF를 두 번이나 맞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희도 97년에 IMF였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도 98년인가?
예.
90년대 말에 IMF를 또 겪었대요.
예.
그때 그 소련 붕괴되고 나서 소련에서 벗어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지원을 못 받잖아요.
예. 그렇죠.
그때 되게 어려웠대요.
아, 참.
근데 또 이겨냈다가 또 한 번 또 힘들어가지고 지금 IMF 받아서 아직도 못 갚았지.
네. 아직도 못 가봤습니다. 아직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네.
저기 카페 드랍탑이 있어요. 저것도 한국 거야.
아, 진짜?
어.
나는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 나는 우리 조련사밖에 모르잖아.
좀. <laughs> 이마트 큰 거 봐.
저게 어떻게 이마트야? 청와대 건물 같아요. 청와대보다 커요. 약간 펜타곤 같은데.
네? <laughs> 보니까 여기 아파트들이 막 들어서고 있다.
네, 진짜 신도시예요. 네.
근데 여기 또 신기한 게 운전석이 좌우가 동시에 다 있어.
아, 여기저기서 차를 수입해서 써서 그런가 봐요.
근데 그게 되나? <laughs> 왜냐면 요금 받는 것도 왜 그래서 옛날에 일본 큐브카 수입해서 타는 사람 있었잖아.
아, 맞아, 맞지.
그거 막 집게로 이렇게 요금표 받고 막 이러던데.
맞아, 맞아. 그냥 그렇게 해서 이 사람들도 타는 거지 뭐.
그러게.
네.
근데 여기가 아까 그 나랑톨 시장만큼 싸진 않을 것 같은데.
에휴, 그럼 여기는 마트니까, 대형마트니까. 아까 거기보다는 이제 대신 물건의 퀄리티가 좋고 좀 비싸겠죠.
와, 이 카트마저 똑같네.
와, 장난 아니다.
사람 엄청 많은데? 그리고 푸드코트에도 이게 있어.
여기도
닭도리탕 있어. 김밥 2,000원.
뭐야?
제육이 뭐 한 6, 7,000원. 카페베네 또 있어. 그러니까 이게 세트로 다 들어와 있다. 뚜레쥬르랑 카페베네랑 이런 거는 곳곳에 있네.
네, 네. 그냥 그걸 한꺼번에 그냥.
근데 인테리어가 좀 고급스럽다, 여기는. 스타필드 같은데?
네, 좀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노브랜드 대문짝만하게 입구에 딱 해놨네.
그러네.
탑텐도 크게 있다, 되게.
네, 네.
유니클로처럼. 삼성, 애플 있고 LG 있고. 근데 노브랜드가 이렇게 많았냐?
이제 많이 생겼지.
제품 라인업이 되게 많다. 또 특이한 게 다 한국어로 써 있어. 여기는 이제 몽골어로 써 있긴 한데 다 그냥 한국어 그대로 가져왔네?
네, 네.
이거 봐.
이렇게 딱 서 있고, 이렇게 해서 사진 찍어서 내 친구한테 딱 보내면 어디 이제 이마트 온 줄 알지.
그지. 그리고 여기 제일 좋은데 이니스프리가 엄청 크게 있어. 그리고 요거 더페이스샵도 지금 보면 명품들이랑 같이 있어. 명품 화장품이랑. 이런 애기들 옷도 10,000원이면 싸다.
네.
어디 거야? Made in China겠지? 야, 방글라데시. 야, 이거는 10만 원 넘는데?
아이고, 이건 아까워서 못 사겠다는데. 애들은 금방 자라는데.
그리고 이런 게 2, 3만 원.
이런 건 좀 비슷하네. 한국에도 이런 거 2, 3만 원짜리 이런 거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그 시장도 신발이 한 10,000원에서 그 정도 했으니까.
그렇지.
사람 진짜 많다.
네, 진짜 많아요.
여기가 채소값이 비싸다 그랬는데 1kg에 6,000원이면 괜찮은 거 아니야?
네.
양배추 1kg에 800원. 싼데? 여기는 야채가 더 비싸다 그랬는데? 상추는 요게 3,000원. 엄청 비싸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우리나라도 왜냐면 상추는 좀 비싸요.
감자는 여기서 많이 난다 그랬거든.
네.
그러니까 싸네. 2kg에 2,000원. 버섯이 125g에 요만큼인 것 같은데 요만큼에 1,200원?
이거 비슷한데?
그냥 비슷하다.
네.
근데 삼겹살 1kg에 4,000원? 되게 싼 거 아니야?
키로당 4,000원이면 그러네. 요거는 우리 익숙한 불고기. 네.
이런 것도 뭐 3, 4,000원.
네. 그럼 싼 거다.
고기가 확실히 싸긴 싼데.
그러네, 그러네.
그리고 여기 닭이 수입이라 그랬잖아.
네.
닭이 잘 못 큰다 그랬잖아, 추워가지고.
맞아요.
닭은 1kg에 8,000원. 조금 비싸지, 다른 것보단.
비싸지. 아,
이거는 그냥 한국식 반찬인데?
아, 똑같아.
100g 1,000원. 콩나물 이만큼 1,000 얼마?
와, 한국은 이 정도면 3, 4천 원 할 텐데.
그렇지, 그렇지, 맞지.
100g에 400원 볶음밥. 이런 고기가 100g 1,000원. 되게 싸다.
오히려 여기가 약간,
한국인들 여기 살기 되게 좋겠다.
맞지.
물가 싸지, 인프라 다 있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몽골 인구의 약 10%가 한국에서 일한 경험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한국의 문화가 익숙하고 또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까지 한국과 비슷하다니 정말 놀랍네요.
네, 저희가 이제 이마트도 돌아보고 돌아보니까 한 가지 느꼈습니다. 배고픕니다. 그래가지고 말고기 샤브샤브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말고기가 한국에서 먹으면 되게 비싸고 먹기도 귀하잖아. 근데 여기는 저 프랜차이즈가 되게 많더라.
우리가 그때 먹으려고 했던 데 저긴가?
어제 실패했던 데가 저기예요.
그래. 아니요.
샌베노. 근데 이 시간에도 사람이 많다. 4시도 안 됐는데. 2인 세트가 25,000원이면 되게 괜찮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홀스가 확실히 근데 지방이 없어.
네.
이게 개인으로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이게 말고기, 이게 양고기.
말고기, 양고기. 말은 지방기가 없어요.
그치, 다 근육이니까.
내가 아마 이렇게 슬라이스 치면 아마 내 고기가 이럴 거야, 그지? 근육이 워낙.
투뿔이지, 투뿔.
밥부터 먹겠습니다. 여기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네. 지금 시간이 4시거든요. 저녁 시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맛이 보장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몽골 와서 내가 만약에 사업을 한다면은 아, 이걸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여기가 이름이 더 불입니다. 더 불. 더 물을 할 생각이에요.
이 국물은 맑은 곰탕이에요.
말이 되게 궁금하니까 네, 말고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특유의 냄새가 있다. 그리고 약간 무슨 냄새냐면 참치향 같기도 느껴지고.
약간 비려서 그런가?
그래, 약간 비려.
응.
그래서 그래, 아주 살짝.
살짝, 근데 아주 살짝.
그래서 이런 걸 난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응.
네, 이런 거. 지금 제가 한번 양을 먹어볼 텐데, 양을 먹어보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양고기가 맛있네.
그리고 그림 보면 소가 진짜 맛있게 생겼어. 우리가 궁금해서 말을 시키긴 했는데 솔직히 소 시키고 싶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말고기는 꼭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싸니까 이게 한 4,000원 정도니까.
네, 뭐 비싸진 않으니까. 네. 근데 어쨌든 여기 음식 되게 괜찮네. 이거 포트를 따로 주니까 기호에 맞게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네.
근데 이게 막 음식도 저렴하고 경치도 멋있고 이러니까 여기서 진짜 좀 살고 싶은 생각도 들어.
몽골은 진짜 내가 너무 선입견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좀 되게 낙후되고 그런 줄 알았어.
전혀 아니더라고.
응.
이 몽골은 진짜 여행지로는 진짜 추천드릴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오히려 저희가 지금 3박 4일 왔는데 3박 4일을 너무 짧게 잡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몽골은 좀 더 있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나라였습니다.
맞아. 응.
저 불이라는 식당에서 양고기랑 말고기 샤브샤브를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먹고 우리나라 돈으로 한 35,000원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몽골 오신다면은 여기 식당은 진짜 강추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숙소 들어가서 조금 쉴라 그러는데 진짜 명성대로 이 도로에 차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차가 너무 좀 막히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걷다가 이제 택시 타고 숙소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택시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승용차 같은 거 잡아 타고 가야 된대요.
네. 신기한 시스템이군요.
어.
택시가 있으면 좀 서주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Thank you. 아, 근데 일행이 계시는데?
오, 신기하다. Сайн байна уу. 한국. 네, 한국.
네, 한국, 예. 그냥 이렇게 가는구나.
응. 생각보다 안 막힌다. 여기 외곽이라 그런가?
아, 이쪽 방향이 막히고.
아, 그래. 막히는 쪽이 있더라.
Thank you. 아, 5, 5. 아, 오케이. 아, 예.
응. Thank you.
Thank you. 예.
2km 오는데 2,000원 정도 나왔어요.
네. 오, 괜찮습니다.
응, 응.
그리고 또 오면서 이 풍경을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진짜 여기는 아시아가 아니다.
응. 맞아. 세미 유럽이야. 그래서 이렇게 3시간 거리에 진짜 제일 좀 가깝게 유럽을 느끼면서 자연도 느끼면서 좋은 여행지가 아닌가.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어, 진짜 또 오고 싶어.
네. 네. 전 진짜 또 오고 싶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사실 차 타고 멀리 나가는 데를 안 갔거든요. 이렇게 가까이만 가도 되게 좋았는데 멀리 가면 더 좋지 않을까. 물론 이제 비포장 달리는 게 힘들긴 하겠지만 또 방법이 있을 거야.
네. 아. 그래서 여행지로 진짜 합격인 것 같습니다.
광활한 경치가 멋있고 서울에서 3시간 거리에서 이국적인 유럽을 느낄 수 있으면서 동시에 한국도 느낄 수 있는 이색적인 나라 몽골. 한 번쯤 꼭 와보시길 추천하고 싶은 나라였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